내일의 영업왕을 이제 하면서 어, 되도록이면 사람들에게 쇼핑몰이나 이런 것들로 소개시켜 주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쇼핑몰을 통해서도 저희가 이제 수입이 좀 어, 나는 부분들이 좀 있고, 쇼핑몰에 있는 상품들은 누구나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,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접근하느냐, 사실은 그게 상당히 고민이 이제 좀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경정청구나 이런 것들, 그 대명상조, 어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수입을 좀 벌어가고 있고요. 또 그 다음에 어, 경정청구나 뭐 이런 것들도 하고 있지만, 어, 태양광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또 많은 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도 좀 하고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뭐 내일은 영업왕이 안에 또 보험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보험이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잘 활용해서 하고 있습니다. 또 그런 것들을 어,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가 되어지면 다른 것들도 연계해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